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셉의 형들이 그를 죽이려고 음모를 계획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어, 요셉의, 요셉의 형제들은 또 아버지 야곱의 심부름을 가고 있는 이 요셉을 어, 멀리서 보고 먼발치에서 보고 그를 죽이려고 하지요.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 그 공간 감각을 조금 가져야 되는데, 어, 지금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고 있다고 우리 이십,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근데 야곱이 요셉을 보내는 장소가 어디냐면 헤브론 골짜기입니다. 헤브론 골짜기에서 세겜은 사실 북쪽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헤브론 골짜기에서 세겜까지의 거리가 한 팔십 킬로미터에서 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아주 먼 거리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도단이라고 하는 쪽은 또 위쪽으로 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풀을 찾아 움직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헤브론은 예루살렘을 기점으로 해서 더 남단이고 사해 옆으로 있는 서안 쪽이죠. 거기에서 출발해가지고 쭉 올라가서 도단까지 가려면 적어도 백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형들을 찾아서 세겜까지 가는 거리도 짧은 거리가 아니죠. 근데 거기에서 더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를 올라가서 도단까지 갔다는 것은 아주 긴 거리입니다. 뭐 지금 같으면 백 킬로미터 정도야 뭐 차로 달리면 한 시간 남짓, 한 한 시간 반 정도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당시에는 걸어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며칠을, 며칠을 걸어서 또, 어, 목숨을 걸고 가야 되는 거리죠. 그래서 야곱이 요셉에게 너를 그곳에 보내겠다라고 하고 요셉이 그것을 수락하는 장면조차도 사실은 그런 위험을 깔고 있는 과정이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형들을 만나러 가는 과정 자체가 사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거기만 초점으로 봐도 요셉이 아버지의 말에 순종해서 그 먼 길을 다른 이유 없이 가겠다고 하는 모습도 귀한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요셉이 지금 쉽지 않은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요셉을 먼발치에서 바라보는 형제들은 곱지가 않습니다. 그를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꿈꾸는 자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많이 들어서 익숙한데 이건 사실 좋은 의미가 아니죠. 형들이 동생을 조롱하는 의도에서 만든 별명입니다. 요셉을 꿈꾸는 자로 부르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비전들을 볼 수 있는 꿈을 가지고 있다, 꾸었다, 혹은 반대로는 형들이 그에게 비춰준 그런 거죠. 한순간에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했겠습니까?
아주 오랫동안 그 마음속에 있는 감정, 해결되지 않는 감정이 결국은 이 동생을 죽일, 죽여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까지 이르게 한 것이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그 뭔가를 이렇게 청 같은 걸 만들 때 숙성도 시키고 뭐 고기도 먹을 때도 숙성시키고 긴 시간을 보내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마음속에 있는 이 감정이 그들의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그렇게 나쁜 쪽으로 숙성이 되는 겁니다. 해결되지 않고 가지고 있었던 것들이 이제는 어, 결국에는 살해 음모까지 가지게 되는 그런 데까지 발전을 하게 되는 것이죠. 어, 여기서 우리가 이 요셉을 죽이려고 하는 형들의 모습을 좀 살펴보면서 또 형들과 요셉의 모습을 같이 이렇게 보면 몇 가지 아주 중요한 교훈들이 있는데 간단하게만 살펴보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여기 본문에 이십 절 있잖아요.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이런 말로 정리가 되는데, 구덩이를 도단에 있는 도단에 구덩이가 있다면 먼 거리까지. 근데 요셉이 한번 그림을 한번 보세요. 헤브론에서 출발해서 형들을 만나러 가는 과정은 결국 어떤 과정이냐면 마치 요나가 깊은 바닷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 같은. 그래서 요셉은 지금 형들을 만나는 그런 마음을 가고 있는데 계속 그 순종의 걸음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구덩이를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요셉이라고 하는 아버지에게 사랑받고 인정받던 그런 아들이 결국은 이제 오늘 본문부터 앞으로 몇 년간, 십삼 년간의 고난의 여정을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오늘부터 이제 시작되는 이 고난이 십삼 년 동안이나 돼야 끝나죠. 그래서 우리가 요셉을 가만히 보면 그런 겁니다. 우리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이 결국 구약에서는 예수님의 그림자로 해석을 하는데, 결국 순종하고 순종하고 순종해 갔는데 결국 그 걸음이 결국 죽는 걸음이고 고난의 걸음이고 아픔의 걸음이고 그런 겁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의 걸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십삼 년간 그가 어떤 여정을 갈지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요셉이 구덩이를 향해서 걸어가는 걸음이지만 우리는 알아요. 성경을 이미 읽었기 때문에 이 걸음이 어떤 걸음이라는 걸 알죠? 고난의 시작이고 또 형들의 음모 속으로 깊이 빠져들어가는 그런 어려운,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결국 요셉의 인생이 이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뭐냐면 이 고난의 여정이 결국 요셉으로 하여금 앞으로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만들어가는 그런 시작점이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셉이 당한 고난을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그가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의 여정과 계속해서 도단으로 들어가는, 깊어져가고 또 어, 묻혀가는 그런 인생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비하고 준비한 더 큰 그림을 어, 향해서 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한 가지 아주 중요한 교훈이 있죠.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결국 순종의 삶을 산다는 것, 또 말씀을 따라 걷는다는 것, 그것 자체가 고난일 수도 있고 어려움일 수 있지만 현실의 어려움들이 결국 그것을 견뎌내고 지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더 큰 그림을 그려가는 거룩한 도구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으면 이 모든 상황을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요셉이라고 하는 이 모든 한 사람의 고난의 여정을 우리 마음속에 담고 우리 하루의 삶이 그와 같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당장 보이는 것에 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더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우리 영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셔야 하는 겁니다. 가령 우리가 고난 속에 있고 또 우리 지체들 중에는 질병 가운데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 우리는 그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어서 지금 당하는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를 어떻게 빚어가는지를 잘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죠. 그러나 하나님의 큰 그림에서 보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빚어가시는지를 마음속에 묵상하고 더 깊이 생각하는 그것이 우리에게는 큰 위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보이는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계획을 생각하면서 마음의 위로를 얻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위로가 우리의 삶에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는 이런 겁니다. 어, 요셉의 관점에서 보면 한 가지 중요한 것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건데, 우리에게도 언제든지 이런 구덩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알지 못하는, 우리도 알아차리지 못하는, 그저 선한 마음으로 또 좋은 마음으로 진행하고 하는 과정이 쭉 우리에게 있지만 결국 그것조차도 어쩌면 구덩이로 향하는 걸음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항상 기도 제목을 빼놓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런 구덩이를 미리 깨달을 수 있도록, 그래서 비켜갈 수 있도록 그런 기도 제목도 빼놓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게 우리에게 있을 때 사실 뭐 어려움이 닥칠 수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것들이니까요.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구덩이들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 피할 길을 달라고 기도도 하셔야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법이 되어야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이제 이 형들의 모습을 보면 이런 깨달음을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어, 그 상황들이죠. 뭐 그게 감정이 됐든 혹은 여기서 성경에 나와 있는 형제, 형제들의 어떤 태도를 보면 시기심이 됐든 질투가 됐든 어떤 것이든 그것이 누군가를 삼키는 구덩이를 만드는 삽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를 거기에 빠뜨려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잠재력을, 그런 섬뜩한 잠재력을 우리 누구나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오랫동안 준비된 것입니다. 오랫동안 준비된 거예요. 그래서 요셉을 잡아 삼킬 그 구덩이가 그들에게 준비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항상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돌아보고 확인하고 열어보고. 그래서 혹여라도 우리가 누군가의 구덩이가 되지 않도록. 인생이 참 참혹하지 않습니까? 내가 누군가의 구덩이가 된다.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다. 심지어는 그게 잘못된 길인지도 모르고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참 그것 때문에 땅을 치고 후회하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잘 알잖아요. 이 요셉의 형제들이 이 행동을 통해서 나중에 얼마나 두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어, 잊지 못하는 순간들이 됐는지. 지금은 옳은 것 같은데 지금은 뭔가 자기들의 마음속에 이런 감정적인 엉킴 때문에 이거 옳은 행동을 하는 것 같고 옳고 그름의 분별력이 없지만 이 과정이 결국은 자기를 무너뜨리는 과정이라는 것을 충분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동일한 깨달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 앞에 더 경계하고 바로 세워져서 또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영광이 되는 그런 우리 성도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새벽기도 동역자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